필로시그지여 <laughs> <laughs> 정말 친절한 분이다. 중세 기사들의 행렬보다 소시지의 행렬에 눈이 가는 것은 어쩔 수 없다. Se c o e como la época medieval. Todos l 무엇보다 인상적인 것은 여기서 음식을 파는 사람들 모두가 지역 청년과 주민들이라는 점이다. 매년 이거 하시는 거예요, 아저씨, 담당으로. 시간도 아닌데 사람들을 보고 있자니 출출해진다. 나도 한번 먹어봐야겠다. 정말로 포크나 나이프를 주지 않는다. 포도주와 과일을 섞어 만든 상그리아는 점토로 만든 병에 들어 있다. 음, 고기 뜯는 맛이 제격이다 한 마리 사자들 같다, 사아 중세 기사들처럼 힘을 딱 써보세요 아, 이렇게? 아, 뜨거워! 아, 뜨거. <laughs>